오늘 주제는 교통사고 후유증 과연 얼마나 갈까요? 입니다. 보통 교통사고라고 하면 금방 회복하고 빨리 낫고 라고 생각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치료해보면 교통사고가 초창기 굉장히 아플 때, 사고 난 직후에는 잘 몰라요. 정신이 없어서 사고 난 직후에는 통증이 심한 줄 모르다가 하루 정도 지나면 엄청 아픕니다. 엄청 아파요. 이 정도면 괜찮겠는데 하셨다가도 너무 아파하세요. 그 통증이 한 2주 이상은 갑니다. 급성기. 그래서 급성기 2주 정도에 입원 치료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통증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서 한 아급성기로 버틸만한 통증 한 10점 만점에 한 6점 이 정도가 또 2, 3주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좀 뭔가 신경 쓰이는데 안 좋아지네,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아프네, 아픈 건가 안 아픈 건가, 이런 시기가 한 2, 3주 해서 보통의 경우에 아주 젊은 분들도 그렇고 한 30대까지 40대 요즘 초반까지는 한 2주, 2주, 2주 해서 한 6주에서 아니면 조금 늘어지면 8주까지 해서 한 달에서 두 달 사이면 통증이 다들 좋아집니다. 근데 골절이 있거나 금이 가거나 이런 경우에는 3달까지 가고요. 이게 나이랑 별개로 또 보면 디스크가 있는 경우, 제 환자분 중에 최근 환자는 20대 초반 환자인데 그 환자 같은 경우에는 20대 초반인데도 불구하고 디스크가 굉장히 심해요. 그래서 MRI를 찍었더니 너무 퇴행성 변화가 심한 거예요. 통증이 지금 2주째인데 다른 정상적인 20대들의 호전도랑 달라요. 그래서 이런 경우, 평소에 퇴행성 변화가 있거나 디스크 탈출증이 함께 있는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한 3달? 2달에서 3달? 그러니까 보통 경우가 6주에서 8주, 그러니까 한 달 반에서 2달 정도 걸리고, 정말 통증이 심한 경우, 나이가 많은 경우, 퇴행성 변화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리고 골절이라든지 금이 간 경우, 이런 경우에는 3달에서 3달 정도. 근데 골절이나 금 간 경우, 뼈에 금 간 경우, 특히 이제 허리뼈라든지 늑골에 손상이 있는 경우에는 3달 이상 갑니다. 그래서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이거 진단 주수가 2주밖에 안 나왔는데 2주 안에 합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2주까지밖에 치료를 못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렇지 절대 않고요. 2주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한 6주에서 8주, 최대는 3개월 정도까지는 좀 여유 있게 잡으셔야 됩니다. 네, 빨리 회복할 거라고 자신감을 갖지 마시고요. 계속 치료를 하시면서 예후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